제가 생각하기에도 이승기 씨 하면은 강호동 씨와 같이 있는 그림을 되게 오래 봐서 좀 낯선 그림이긴 해요. 그래서 두 분을 다 함께 해보셨으니까 강호동 씨와 비교했을 때 유재석 씨의 뭔가 좀 이 부분은 강호동 씨와 뭔가 다른 것 같다 뭐 이런 것도 있으실 것 같고 거기에 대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여기 두 분 다 다 해보신 분 여기 계신데.
자, 김종민 씨도 준비하시고, 자, 두 분한테는 시간을 충분히 드릴 테니까 생각하고 계시고요.
그렇죠. 예, 예.
네, 유재석 씨, 변신의 시작.
예, 아, 또, 또, 어, 사실 또 기자님께서 얘기하신 대로 어떻게 보고 저 제가 의도한 건 아니지만, 예, 늘상 그 아까도 좀 그런 얘기를 드렸지만 저는 좀 그 예능을 어, 오랫동안 해온 입장에서는 어, 나름의 뭐 내가 이런 변화를 해야겠다, 내가 이런 변신을 해야겠다라는 생각보다도 어, 늘상 좀 어, 어떤 프로그램이든 뭐든 어, 좀 새로움과 좀 다양성이 좀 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늘 좀 많이 좀 했었거든요. 이제 그 시기에 또 공교롭게도 이제 범인은 바로 너라는 프로그램을 어, 이렇게 또 저에게 또 제안을 해주셨고, 그래서 감사하게 또 오늘 어, 이런 자리를 좀 맞이를 하게 됐지만, 어쨌든 뭐 어, 앞으로도 계속 그렇지만은 뭐 세상에 또 요즘 진짜 빠르게 변해가잖아요. 예, 거기에 또 발맞춰서 어떻게 또 어, 변화를 할까, 내지는 또 어떤 그 프로그램을 해야 많은 분들께 즐거움을 드릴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은 사실 늘상 좀 많이 좀 하고 있습니다. 제 스스로 어떤 그 어, 변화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에서라기보다는 어, 좀 아까 얘기 드린 대로 어떻게 하면 재미있을 수 있을까, 예, 어떤 것이 좀 요즘 시청자 여러분께 좀 공감과 예, 좀 어, 웃음을 드릴 수 있을까라는 고민에서 좀 시작되지 않았나 하는 좀 그런 생각을 하고요. 또 앞으로도 또 계속 예, 그런 생각을 뭐 제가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 하는 날까지 그런 고민을 어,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런 이유로 저를 비롯한 정말 많은 후배들이 유재석 씨를 존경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본인보다는 늘 시청자와 대중을 먼저 생각하는 그 마음이 이 대답에서도 충분히 느껴집니다. 자, 이승기 씨.
네.
강호동 씨와는 참 많이 작품을 하셨고요. 그렇죠?
예, 그럼요.
편안하게 얘기하세요.
그리고 이번에 편안하게, 그리고 심지어 그 엑스맨에서는 두 분을 또 함께 했기 때문에 두 분이 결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가요?
<laughs> 네, 그럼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저와 이제 강호동 형님이 같이 바, 방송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 이번에 또 재석이 형님과 함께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색다르게 봐주시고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는 것 같아서 어, 개인적으로는 그 호동이 형님과 방송을 오래 했지만 어, 늘 한 번쯤 또 재석이 형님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거, 저는 이제 두 정말 대한민국을 예능계를 책임지고 계시는 두 분께, 두 엠씨께 늘 수학한다는 마음으로 한번 배워보고 싶었었거든요.
음. 네. 음.
근데 뭐 그렇다고 뭐 호동이 형한테 다 배웠으니까 이제 뭐, 뭐 그런 게 아니라 네, 정말 말씀하신 대로 모든 후배들이 다 존경하고 정말 최고라고 하는 우리 재석이 형님과 함께 와 과연 나도 옆에서 한번 하면서 정말 좀 오랫동안 같이 형하고 호흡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가지고 어 사실 이 범바너 시즌 투를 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 네, 재석이 형님이 하는 프로여서 어, 네, 네, 하게 됐습니다.
네. 유재석 씨였군요. 네. 자, 그렇다면 강호동 씨와 유재석 씨 두 분이 굉장히 같기도 하고 다른, 다르기도 하잖아요.
네, 네.
어떤 점이 유재석 씨의 가장 강점입니까?
아, 어, 재석이 형님은 그 제가 막 지금도 고민이 많지만 그 당시에 촬영할 때도 고민이 되게 많은 시기였거든요. 예능을 하면서 어떤 고민들, 그런 고민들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어, 해결책을 조금 알려주시고 경험담이나 이런 거를 정말 많이 공감하면서 이제 해주시죠.
네?
그렇다고 호동이 형은 공감을 못한다는 게 아니라 예,
<laughs> 그렇죠. 굉장히 조심스러운
아, 깜짝
아, 이게
부분이지만, 그렇죠.
놀랐네.
굉장히 어려운 대답인데 예,
어, 저 깜짝 놀랐어요 지금.
강호동 씨도 공감을 하지만 더, 더 깊이.
예, 여러분 아, 공감 많이 하시죠. 네, 호동이 형님의 조언 스타일은 이렇게 크게 아 괜찮다 하면 된다 약간 뭐 이렇게 해주시는 거 스타일이시라면 재석이 형님은 그 어떤 답을 조금 더 내주시는, 이것도 답이 좀 이상한데 하여튼 제 마음이 제 마음이 잘 전해지기를 예,
예. 음. 음. 예, 예. 지금 말을 하면 할수록, 예, 예. 네.
예, 김종민 씨가 좀 정리를 또 잘 해주실 것
바라겠습니다.
정리를 좀 잘합니다.
같습니다. 예.
단점이요.
장점, 강점이요. 단점 아니고 강점.
단점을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단점, 단점.
예. 단점도 좋아요.
장점을 우리 승기 씨가 얘기해 주셨으니까 단점.
예.
단점, 단점.
예.
일단 못생겼고요. 일단 <laughs>
예.
<laughs> 둘 다요?
예.
두 분 다.
둘 다 뭐.
아, 그러면 유재석 씨가 강호동 씨에 비해서 좀 부족하다, 이런 것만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건
아, 예, 예.
와, 부족한 거를 일단은 뭐 많이 안 드시는 거.
뭘까요? 예. 아, 소식, 소식.
많이 안 드시는 예, 소식. 일단 어, 호동이 형 몸을 쓰시지만 어, 재석이 형 입을 쓰세요.
예.
그래가지고
아, 몸과 입. 예.
어, 전 뭔 줄 알고 지금.
<laughs> 내심 기대했죠.
예, 입을. 예, 예.
예.
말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예. 네, 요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님들이 잘 좀 정리 부탁드리고요.
죄송합니다.
예, 예.
포장 좀 해주세요.
예.
아, 저도 상담을 많이 받았지만 정말 심리 상담사세요. 우리 유재석 씨.
아 진짜 예.
예. 예능계 칼융. 예. 가시면. <laughs> 자, 이제.